여러분들 다 같이 춤추세요. 네, 오늘은 진짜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. 네, 오늘은 그렇게 좋은 이유가, 제가 좋은 이유를 알겠습니까? 제가 구독자가 한 명만 더 올라가고 딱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전 구독자 한 10명만 제발 올라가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럼 더 좋겠지요. 그럼 더 좋겠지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여러분들 다 같이 춤춰. 네, 오늘은 기분이 왜 이렇게 좋은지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오늘은 왜 좋으냐면, 20분 뒤에 나가게 됩니다. 이유는 없습니다. 제가 내가 조만간 집에 못 들어오는 건 아니겠지? 아닐 거야. 아니, 그건 아니고. 뭐? 혹시 될 수도 있다는 말이야? 아니야, 아니야. 닌 그리고 친구랑 노는 것 뿐이잖아. 뭔 이상한 소리야. 어? 아, 그러긴 그러네. 야, 이놈아. 그런 무슨 못하는 게 뭐야? 응? 뭐? 아, 나 공부 잘하거든. 뭐, 집에 구구단이나 있냐? 어, 있다. 어? 어디? 보여줘. 응, 알겠다. 여기 있어. 이게 그럼 구구단이 아무것도 없는데. <laughs> 네, 제가 좋은 이유는, 네, 제가 좋았습니다. 나빼기가 좋았고 이유는 없고요. 나도 몰라고요. 하. 좋은 티셔츠를 입고 가야 되는데 이런. 네, 한 20분 전에 갈 거니까 준비 좀 해야겠습니다. 네, 해야 되니까 제가 이따 뵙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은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바이바이. 자막 새로운 걸로 3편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